사찰의 주련. 오늘은 사찰의 주련 41번째 시간으로 충북 보은군 속리산면에 위치한 법주사의 금강문, 천왕문, 그리고 약사전 주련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법주사의 창건 역사를 간략히 살펴보면 553년 신라의 의신스님이 창건하였고요. 776년 진표율삼의 영심스님대의 중창을 거쳐 왕실의 비호를 받아 수차례 중수를 거듭하면서 조선조 중기에는 대찰로서의 위용을 자랑했지만 임진왜란으로 인해 절의 거의 모든 건물이 불타버렸는데 이후 수차례 중건 중수를 거쳐 오늘에 이르고 있다고 합니다. 법주사의 특징은 목조탑의 원형이라 할 수 있는 팔상전을 비롯하여 국보와 보물을 다량 보유하고 있는 문화유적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미륵신앙의 중심사찰로 도량에는 높이 33m에 이르는 거대한 금동미륵대불이 장엄되어 있습니다. 법주사의 일주문에는 호서 제1가람이라는 편액이 걸려 있고요. 이 일주문을 지나면 두 번째 관문인 금강문에 당도하게 됩니다. 금강문에는 금강역사라 불리는 호법신장과 문수보살상 그리고 보현보살상이 안치되어 있습니다. 금강문의 주련은 7원 1구로 전체 4개 연이고 출처는 작법규감의 신중대례에서 신중의 가영입니다. 금강문 오른쪽 첫 번째 주련부터 함께 하시겠습니다. 옹호 성중 만허공. 해석하면 허공에 가득한 불법을 옹호하는 성중들은. 두 번째 주련입니다. 도제 호광 일도 중. 해석하면 모두가 부처님의 백호광명 한 길 속에 있고. 세 번째 주련입니다. 신수불어상옹호. 해석하면 부처님 말씀을 믿고 받아 항상 옹호하며. 네 번째 주련입니다. 봉행경전 영유통. 해석하면 경전을 받들어 실천하여 길이 유통시키게 하네. 금강문 전체 주련 4개 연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옹호성중 만허공 도제호광일도중 신수불어상옹호 봉행경전 영유통. 허공에 가득한 불법을 옹호하는 성중들은 모두가 부처님의 백호광명 한 길 속에 있고 부처님 말씀을 믿고 받아 항상 옹호하며 경전을 받들어 실천하여 길이 유통시키게 하네.
다음은 천왕문입니다. 금강문을 지나면 만나게 되는 천왕문은 불법을 수호하는 사천왕을 모신 곳으로 사천왕은 동쪽의 지곡천왕, 서쪽의 광목천왕, 남쪽의 증장천왕, 북쪽의 다문천왕입니다. 천왕문의 주련은 7원 1구로 전체 6개 연입니다. 출처는 1에서 4연은 삼보집 운수단 작법에서 삼신불에 대한 가영으로 나오는 게송이고 5에서 6연은 사천왕단 작법에서 사천왕에게 올리는 가영이라고 합니다. 천왕문 오른쪽 첫 번째 주련입니다. 위광 변조 만건곤. 해석하면 부처님 위광의 비춤이 천지에 충만하니. 두 번째 주련입니다. 진계무위해탈문. 해석하면 무위의 참다운 세계 해탈문이로다. 세 번째 주련입니다. 운암 일명 신내영. 해석하면 구름 어둡고 해 밝음은 몸속의 그림자요. 네 번째 주련입니다. 산청수벽 경중흔. 해석하면 산 푸르고 물 맑음은 거울 속의 흔적이네. 다섯 번째 주련입니다. 사대천왕 위세웅. 해석하면 사대천왕의 위세는 웅대하시니. 여섯 번째 주련입니다. 호세순유처처통. 해석하면 중생세간을 보호하고자 순례하심이 모든 곳에 통하시네. 천왕문의 6개의 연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위강변조 만건곤, 진계무위해탈문, 운암 일명 신내영, 산청수벽 경중흔, 사대천왕 위세웅, 호세순유처처통. 부처님 위강의 비춤이 천지에 충만하니 무위의 참다운 세계 해탈문이로다. 구름 어둡고 해 밝음은 몸속의 그림자요. 산 푸르고 물 맑음은 거울 속의 흔적이네. 사대천왕의 위세는 웅대하시니 중생세간을 보호하고자 순례하심이 모든 곳에 통하시네. 다음은 약사전입니다.
약사전은 약사여래불을 모신 전각입니다. 약사전의 주련은 7원 1구로 전체 4개연이고 출처는 수나라 때 천축삼장 달마굽다가 번역한 불설약사여래 본원경을 바탕으로 지어진 게송이라고 합니다. 법주사 약사전 오른쪽 첫 번째 주련입니다. 12대원 접군기 해석하면 12가지 대원력으로 중생의 근기 따라 제접하니. 두 번째 주련입니다. 일편비심무공결 해석하면 한결같은 자비심은 모자람이 전혀 없네. 세 번째 주련입니다. 범부전도병근심 해석하면 앞뒤 바뀐 범부의 생각은 뿌리 깊은 병이기에. 네 번째 주련입니다. 불우약사 죄난멸 해석하면 약사열의 만남 없이는 죄업을 소멸하기 어려우리라. 약사전 전체 주련 4개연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2대원 접군기 일편비심무공결 범부전도병근심 불우약사 죄난멸. 12가지 대원력으로 중생의 근기 따라 제접하니 한결같은 자비심은 모자람이 전혀 없네. 앞뒤 바뀐 범부의 생각은 뿌리 깊은 병이기에 약사열의 만남 없이는 죄업을 소멸하기 어려우리라.